다시 2번 나경원, 우리 함께 승리하자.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. 지금 2번 나경원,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. 나경원 손잡아. 우리 곁에는 항상 나경원뿐이야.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. 절대 포기는 없어. 동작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.
우리 국민의힘은 이제 미래로 가기 위해서 정치도 바꾸고 동작도 바꾸겠습니다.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국민의힘의 손을 잡아주십시오. 동작을 지켜주세요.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.
지금 2번 나경원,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. 나경원 손잡아. 우리 함께 달려가. 나경원 손잡아.